리븐으로 마스터 찍은 이유가 뭐냐면 본캐 할 때 항상 다리우스로 해가지고 다리우스 하라고 해가지고 그냥 부캐를 하나 팠어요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거나
계정을 하나 파가지고 다른 챔프 하려고, 그 top meta에 맞는 다른 챔프 하려고 해가지고 계정을 팠는데 리븐에 꽂혀가지고 리븐으로 마스터 갔죠.
내 손에 만들었어.
찍었죠, 부캐를.
온기 흔들리지 말아요.
아후! 아싸! 호호. 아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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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가지고. 오케이, 좋아. 일단 궁을 빨리 쓴다. 케일이 플레이 스타일을 알아봤으니까 궁을 빨리 써요. 일단 궁을 빨리 쓰고, 궁을 빨리 쓰고, 궁을 빨리 쓰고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
지랄하고 자빠졌네.
기다려봐. 나 딸피야. 이거 리신 오면 나 강제로 집 가는데 이거. 리신 어디 있는데?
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.
아, 씨발. 불길한 예상은 씨발 항상 진짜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귀여워! 해! 어, 살았다. <laughs> 미스타. 너는 괜찮지. 쟤 딱 봐도 원컴에 뒤질 것 같은데. 아, 진짜. 가만히 놔두질 않네, 진짜.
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.
오케이. 나이스. 판단 미스죠. 저거를 다이브 하면은.